서울대병원 교수들이 오는 십칠일부터 응급실과 중환자실 등 필수 부서를 제외하고 무기한 휴진을 결정한 가운데 이번 집단 휴진 선언이 의료계 전반으로 확산할지가 주목됩니다. 칠일 의료계와 대한의사협회에 따르면 팔일 자정까지 진행되는 총파업 찬반 투표 결과가 오는 구일 전국의사대표자대회에서 공개됩니다. 총파업이 결정되면 개원의, 의대교수, 전공의 등 전 직역 의사대표들이 참여하는 전국의사대표자대회에서 구체적인 총파업 시기와 방법 등이 결정될 전망입니다. 이처럼 정부가 전공의에 대한 사직서 수리 금지 명령을 철회하며 출구 전략을 마련했지만 의사들의 반발은 더 거세지는 모양새입니다. 서울대 의대 서울대병원 비상대책위원회는 전공의를 향한 행정처분이 완전히 취소되고 의료 사태의 정상화를 위한 합리적 조치가 시행되지 않는다면 십칠일부터 진료를 중단할 것이라면서 정부가 가시적인 조치를 취할 때까지 전면 휴진은 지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의협의 총파업 투표 결과가 나오면 전국의대교수협의회 등 의대교수 단체가 의협을 중심으로 대정부 투쟁에 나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교수단체들은 지난 오일 의협과 회의를 갖고 의협을 중심으로 공동 대응을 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서울대병원 교수들이 필수부서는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휴진이 장기화될 경우 환자들의 피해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업이 의료계 전반으로 확산될 경우 의료대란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